또 올라가면서 이렇게 이상근이 나타나면서부터 이제 하체 쪽으로 특히 많이 쪘고요.
음.
그 이후로 또 몸무게도 갑자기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.
네.
네, 네, 하체 쪽으로.
아, 그렇죠.
네, 원래 잘 찌는 체질이라 가지고, 네. 마음에 드는 옷이 있는데 잘 입어보지도 못하고, 그리고 입어봐도 잘 안 맞으니까 괜히 속상하고, 그리고 어디 나가서든 이렇게 좀 자신감도 없어지는 것 같아서 좀 많이 속상할 때도 많았어요. 괜히 이제 뭐 좀 제가 자격지심으로 괜히 좀 그런 것 같기도 하고, 그래서 좀 그런 점이 좀 불편했죠. 뭐 대학교 가면서 이제 취업하면서 이제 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신경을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. 이제 그때부터 이렇게 뭐 지방분해 주사라던가 뭐 아니면 한약 같은 거, 그리고 경락 이런 거 다 받아봤는데 그게 일시적인 거예요.
음.
금방 이제 뭐 효과는 조금 보지만 그게 유지하기가 되게 어렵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여기 오기 전에도 또 다른 병원에서 이렇게 허벅지 지방 흡입한 경험이 있거든요.
음. 아, 그러세요?
예.
어.
근데 그때도 거기도 이제 지방흡입을 잘한다고 해서 <laughs> 저도 갔었는데, 근데 정말 좀 많이 다르더라고요.
네. 네네.
그래가지고 제가 생각하는 것과 너무 달라서 솔직히 좀 많이 실망도 하고, 그래서 좀 많이 포기도 했었어요.
음.
살 빼는 거에 대해서.
음.
근데 진짜 포기하지만 큰맘 먹고 다시 여기를 방문하게 되었어요.
아, 아,
우선은 이제 좀 인터넷 검색도 좀 했어요.
예.
그래가지고 여기 잘한다는 이런 데 평가도 많이 올라오고 해서, <laughs> 네, 우선 이제 지방흡입 전문이니까 다른 데는 이렇게 다 여러 가지를 걸고 하는데 여기는 그래 특히 여성 쪽으로 많이 하는 것 같아서 결정하게 되었어요.
네. 네. 네.
하고 엉덩이 한 지는 한 달 정도 됐어요.
한 달?
네. 솔직히 뭐 좀 멍이나 붓기 때문에 좀 아픈 거는 좀 있었는데요.
음.
이제 뭐 일상생활에서 크게 지장을 갈 만한 건 아니고요.
네.
한 이틀 정도 지나고 거의 한 일주일 되면 거의 그런 점에 대해서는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
괜찮으셨고.
여기서 하라는 대로 거의 이제 처방 같은 대로 하면은 붓기도 좀 빨리 빠지는 것 같고 통증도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.
네. 네.
일주일 정도 되면. 예.
네.
저는 만족해요. <laughs> 아주 대만족합니다.
아, 그래요?
<laughs> 예. 예, 처음에는 이제 엉덩이 쪽으로 많이 이제 그래서 처음에 엉덩이를 선택했고요.
예, 예.
그리고 이제 점점 이제 나이가 들면서 이제 팔이나 겨드랑이 쪽으로 살이 많이 찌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상대적인 것 때문에 이거를 몰랐는데, 아, 점점 이제 팔뚝에 대해서 자신도 없어지고, 그래서 처음에는 엉덩이를 하고 그 다음에 팔뚝을 하게 되었어요.
음. 네. 음. 팔을 하고, 아, 네.
예. 예, 저도 처음에는 이제 수술에 대해서 거의 한 번도 안 해봤기 때문에 솔직히 뭐 어디 가서는 뭐 잘 뭐 부작용도 있다, 그리고 뭐 시술 후에 좀 뭐 안 좋은 것도 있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셔서 저도 처음에 걱정 되게 많이 했는데, 뭐 특별하게 불편한 적도 없고 별로 걱정되는 것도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자기 만족을 위해서는 거금을 투자하더라도 솔직히 그 만족에 비해서는 그만한 대가가 이제 따르는 것 같고요.
네. 네.
그래서 저도 하고 나서 되게 자신감도 많이 생겼고, 그리고 크게 걱정 안 하고 믿고 하시면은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.